맞아요. 왜냐하면 저기 아까 색깔대로 그리시라.
그걸 경관 조명이라고 하거든요.
아까 그걸로 넘겨주세요, 대표님.
여기는 그냥 일반 용지죠.
어떤 거요?
거기가 저거예요. 사실은 이런 땅이 있다면 예, 옥상 식데크라는 식물 길러서 이제 판매하고 있는데 그게
뭐 이 안에서 프로그램 뭐 돌리고 싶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아 근데 이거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5가지 5등까지 골라서 1등, 2등은 다 두 개씩, 3, 4, 5등 하나씩 총 7표 투표하십니다.
우리 조에서 안 나온 얘기지만
네네네.
야외 공연장을 우리 단지 내 야외 공연장이 있나요?
주기적으로 네네. 주기적으로 청소하기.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물건까지
우리 군 의원님 이런 의견을 반영해 주세요. 근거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일 개인의 주장이 아니고
네.
우리 주민들이 1200명이 되는데 이렇게 문화 생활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우리 회관 마을회관도 없고 하니까 다목적 복지회 하나 지어서 이 회관하고 우리 주민들 여기서 뭐 빠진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축제. 예.
개념 그 아파트 한마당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주민 한마당
요걸 만약에 할 수만 있으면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죠.
네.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축제.
주민 한마당
노인회관도 들어갈 거고.
뭐
근데 거기 솔직히 얘기해서 있죠. 계단도 그렇고 담배꽁초도 너무 많고 그래.
일단 아파트는 그런
왜냐면 여기에서 시설들이 다 하고 나면은 나중에는 결국
대중교통 불편하듯이 우리가 이제 우체국에 가서 뭘 할래도 거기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요. 조금 되면 사진이 찍혀요. 그래서
적겠죠.
앞으로 이게 늘어나서
좀 뭐 저기 30분간 한 대씩 오면 좋겠는데 뭐 하루 전체에 몇 번 오고 그러겠죠.
얘기해 주시고 두 번째는 10년 후에 우리 지금 나쁜 거 이건 진짜 별로야. 이건 10년 후까지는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뭐 남자분 입장에서 또 여자분 입장에서 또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10년 후에 우리가 늘었으면 좋겠는 거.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인구가 더 늘었으면 좋겠다. 교통이 지금 불편해서 교통이 대중교통이 더 늘었으면 좋겠다.
어떤 게 좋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 또 늘어났으면 좋겠는 거. 자, 얘기하셨듯이 이건 이제 공간에 대한 거 다 했는데 또
그 신랑 이름이 뭐야?
설마 본인은 아니시죠?
조정천을 한번 개설을 했으면 좋겠어.
요 앞에 조종천. 아, 조종천 어떻게 그거를 다시 보수한다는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물이 금방 깨져 빠져. 좀 화냈으면 좋겠어.
진입로와
아, 거기를 지금 확장.
끝에는 제
이걸 어떻게
기본이잖아.
정비를 해야 되겠네요.
자주 돌아다니고 보통 육구 같으면은 상지도 생겨가지고 그 뭐야 그 자전거 그
네.
사람이 적으니까 개가 채우는 거지.
레일을 설치하면은 그 뭐야 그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들은
좋겠는 건
딱 재건축을 하는 게
그건 조금 힘들고.
맞아, 놀러 온 사람이면 옆에다 숲에다 막 그냥 해가지고
화장실 있어.
아무튼 뭐
근데 다는 집이는 달아. 근데 안 다는 집이는 놀러 가는
뭐 세 집, 네 집.
태극기를 좀 달았으면 좋겠다. 우리 삼성 세르빌 아파트만은 야 거기 삼성에는 쯤은 그냥 태극기를 달았어. 이런 그 청평.
거기 가서 펴라 펴라.
얘기는 건의는 할 수 있겠죠.
그게 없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다목적 광장 이런 것도 지난 시간에 주민들하고 토론해 보니까 결국은 철도 옆 부지를 어떻게든 우리 군이 확보를 해서 거기에 아예 다목적 저희 문화복지 센터를 하나 지으면 그다음에 이것도 들어가고
어떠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안 할 경우에는 제재 조치를 주는 거지.
시설이 들어가고 주차장도 넣고 그렇게 할 수 있다.
지금 집은 심증은 있으나 물증이 없는 거잖아요.
우리 마을 안에서
자본을
이동해서 좀 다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요거 가서 저희 설명드리고 의견 첨부하고 여기 와서 또 바꿀게요.
예. 자리 이동하겠습니다.
네.
와, 여기 뭐 많이 붙었네.
문화 공간이든 모임 공간이든 공간이 없다. 이게 제일 큰 문제다라고 하셨고, 그다음에 이 공간에 대한 회의를 해서 우리가 공간을 증축하려고 해도 다양한 세대의 모임이 어렵다.
내가
왜냐하면 낮에
쓸 수가 있고 이 돈을 가지고 옆에 땅을 또 이만큼 사가지고 우리 주민들 활용할 수도 있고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어쨌든 우리
그래서 이렇게 꼭 필요해요. 그냥 말로만 끝나는 건 아니에요. 도움의 요인 한번 해볼까요? 자, 도움 요인. 우리 마을이 이렇게 발전을 이루니까 이런 자원이 매너 있고 현직이 있는 다른 어느 마을 이장님보다 열정적이고 네, 그런 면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열정적이다. 그래, 맞아요. 최고 열정적이고.
네, 네. 그런 면도 되게 좋은 면이죠. 리더가 되게 좋아.
자기가 안 했으니까 내가 하는 거지.
그냥 우리가 한 걸로.
빙고 이러면 되지.
모임이 오래도 안 온다는 건 잘못.
많다.
많아 처치곤란해. 많잖아.
이웃에 대한 무관심이나 이기심, 우리 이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결할까요?
단체활동을 잘하자.
네.
그리고 태극기를 군에서 하거든 어서 의다다가 여기 다 405개를 하여튼 줘.
나도 우리는 못
잘 따라 참여합니다.
그거를 한번 사업을 해봐. 그 사업도 괜찮은 사업이야.
그다음에 주민 간의 화합 단계를 어떻게 할까요?
그거야
나라는
서로 이제 노력해가지고는 아까 여기서 먼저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전체가 다 태극기를 달아봐. 열어놔.
아이고, 자꾸 부정한 멘트를 날리지 마세요. 인원수로 비면 또 11 나와. 자, 다음에 둥글둥글 즐기며 예쁘고 평화롭게 함께 어울려 잘 사는 마을 보여주십니다. 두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 딱 써서 그냥 청평10리 아니고 우리 명품 혈육, 명품 마을처럼 뭐 하나 이렇게 썰어가는 거고요. 아, 저기서 한번 샘플 보여드릴까? 잠깐만요. 이게 보면 삼성전자는 이렇게 큰 뜻이 있어요. 회사는. 자기네 홍보 문구는 또 하나의 가족 삼성 이렇게 하죠. SK는 OKSK 고객이 OK 할 때까지. LG는 사랑해요 LG. 청평10리는 7, 8, 9, 10. 가지수가 10개라 인원은 22분이라 두 번 들 수 있어요. 두 번. 옆에서 세 번 들으면 신고해 주세요. 바로 제가 경찰서 갑니다. 자, 투표할게요. 자, 한번 쭉 읽어볼까요? 일단 1번 행복만땅 청평10리, 2번 청정명품 열리마을, 3번 둥글둥글 사이좋은 청평10리, 4번 꿈이 있는 청평10리, 5번 미래로 가는 청평10리, 6번 청평 황금마을, 7번 참 좋은 청평10리, 8번 청정심항마을, 9번 청정평화열리, 10번
마을이라고 제가 아까 말했어요. 청정평화 열리 마을.
마을도 써줘요?
뭐 붙이는 게 좋지 않을까?
청평10리예요.
그러니까 열리만 열리만 가도 열리만 해요.
저 앞에 썼어. 열리만.
열리만?
열리만 하세요.
나중에 보세요. 오늘 이거 했다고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10번 청정하고 평화로운 열리. 자, 우리는 이렇게 민주적으로 주민들의 뜻을 모았습니다. 그런 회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기록도 남기고. 자, 두 번 들 수 있다 그랬죠? 세 번 들은 분 신고합니다. 1번 행복만땅 청평10리. 두 개 고르세요. 한 분, 두 분. 다음에 청정명품 열리마을. 아, 조용히 하세요. 빵. 둥글둥글 사이좋은 청평10리. 빵. 해석을 8. 자, 청평 황금마을 마음에 드신 분. 네, 저분이 얘기하셨어요. 들은 거예요, 안 들은 거예요? 두 분. 이거 들은 거예요, 안 들은 거예요?
자, 참 좋은 청평10리. 없고. 자, 청정희망마을. 한 분. 두 번 들을 수 있다 그랬어요. 청정평화 연리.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넷, 일곱. 청정하고 평화로운 연리. 그럼 뭐 의외로 또 이렇게 아, 얘는 좀 풀어 쓴 거고 얘는 간단한 거고. 네, 이렇게 되면 결승전을 한번 해야 되네요.
이제 일단 부지가 확보돼야 되니까, 그래서 부지가 확보되면은 바로 단기가 될 거고, 부지가 확보되기 전까지는 일단은 주민들이 희망하지만 좀 시간이 2, 3년 걸리겠죠. 그래서 단기로 이렇게 분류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맞죠? 그렇습니까? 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저쪽 그래서 다목적 문화복지회관이 만들어지면 중기로 할까요? 네. 물 처리 잘하자. 그 다음에 플라스틱 잘 치우자. 그래서 잘 치워서 친환경 마을로 만들자. 또 단기겠죠. 또
이장님은 거기.